이거사.
오늘은 32인치 모니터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모니터는 일반적으로 27인치와 32인치 크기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27인치 모니터 추천 순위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 가이드 역시 동일하기 때문에 상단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27인치와 차이점은 해상도 선택인데요. 32인치에서는 주로 QHD를 많이 사용하며 고해상도 그래픽 작업이나 고화질 영상, 고사양 게임을 위해서는 4K UHD까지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PC 사양이 받쳐줘야 하기 때문에 본인의 PC 사양에 적합한 해상도를 권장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추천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LG전자 32MN500M입니다. 32인치의 넓은 화면을 원하지만 PC 사양이 받쳐주지 못하면 FHD 해상도를 선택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선정한 제품입니다. FHD 해상도에 IPS 패널이 탑재되었고 5밀리초 응답 속도와 250 칸델라 밝기, 1200대1 명암비, 75Hz 주사율 스펙입니다. 시력 보호 기능과 FreeSync 및 gaming 기능도 있어 일부 게임을 즐기기에는 충분합니다. 32인치 FHD 모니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4위는 한성컴퓨터 ULTRON 3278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우수한 성능으로 많은 판매량을 기록한 제품입니다. QHD 해상도의 IPS 패널과 75Hz 주사율, 3밀리초 응답속도 스펙입니다. 밝기는 350 칸델라로 밝은 편이며 1200대1의 명암비와 100% 색재현율로 색감 역시 훌륭합니다. Flicker free와 blue light 차단, 눈부심 방지 기능으로 시력보호 기능도 우수하고 미니 DP와 D-Sub 단자를 지원하여 활용도가 높습니다. 저렴한 가성비의 QHD 모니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3위는 한성컴퓨터 TFG 32Q07P입니다. 4위 제품과 거의 동일한 스펙이지만 더 최신 모델입니다. 차이점으로는 FreeSync를 지원하고 색재현율이 더 우수하며 울트론 3278에 비해 지원하는 단자가 적다는 것입니다. 가격이 동일하여 본인에게 더 맞는 제품으로 고르시면 되고 거치대 디자인이나 스펙 모두 조금 더 우수하여 이 제품을 3위로 선정하였습니다. 훌륭한 스펙의 QHD 모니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2위는 삼성전자 U32J590입니다. UHD 해상도 모니터는 그에 맞는 사양이 받쳐줘야 하기 때문에 아직 QHD보다는 사용자가 적지만 그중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 중 하나가 바로 이 제품입니다. 4K UHD 해상도에 VA 패널이 탑재되었고 312초 응답 속도와 270 칸델라 밝기, 3000대1 명암비 스펙을 보여줍니다. 주사율은 60Hz이며 FreeSync 기능으로 gaming 성능도 향상시켜줍니다. 많은 판매량과 좋은 후기를 보여주는 스테디셀러 4K 모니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1위는 LG전자 울트라 HD 326P830입니다. 4K UHD 해상도에 IPS 패널이 적용되었고 60Hz 주사율과 5m초 응답 속도를 보여줍니다. 360 칸델라 밝기와 DCI 90%의 색재현율로 가장 뛰어난 색감을 제공하며 HDR 및 calibration 기능도 있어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그래픽 작업용으로도 훌륭한 스펙입니다. 스탠드 기능을 통해 높낮이와 회전이 편리하고 USB PD를 지원하여 활용도 역시 좋습니다. 고스펙의 4K UHD 모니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32인치 모니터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댓글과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